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 꼭 알아야 할 교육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EDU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대한민국 학술원은 제육십구 회 대한민국 학술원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충남교육청은 도내 국공사립 유치원 업무 담당자 사백 명을 대상으로 유아 나이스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오는 시월 팔일까지 달성군 관할 어린이집 마흔네 개원, 영유아 칠백사십칠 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안전체험 교육을 운영합니다. 제주도교육청은 올해부터 제주교육가족의 마음건강 증진을 위해 마음성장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도내에서 처음으로 학교급식에 튀김 로봇을 도입했습니다. 인천 북부교육지원청은 이공이사 북부 다문화가정 학부모 동아리 달콤한 대화를 오는 시월 삼일까지 총 육 회에 걸쳐 운영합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학술원은 지난 이십일 제육십구 회 대한민국 학술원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대한민국 학술원상은 세계적 수준의 우수하고 독창적인 연구 업적을 이룬 학자들에게 수여되는 상으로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이백구십일 명의 수상자를 배출해 우리 학계에서 가장 오랜 역사와 권위를 자랑합니다. 올해 수상자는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기초, 자연과학응용 부분에서 총 여섯 명이 선정됐습니다. 인문학 부분에서는 남문현 건국대 명예교수가, 사회과학 부분에서는 최병선 서울대 명예교수가 수상했습니다. 자연과학기초 부분에서는 최동호 중앙대 명예교수와 김재범 서울대 교수가, 자연과학응용 부분에서는 김윤영 숙명여대 석좌교수와 성재경 서울대 교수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수상자들에게는 상장과 메달 그리고 부상으로 각각 상금 일억 원이 수여됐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수상자들의 탁월한 업적을 축하하며 우리나라 학문 발전과 후학 양성에 있어 대한민국 학술원의 지속적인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충남교육청 소식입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십구일 충남교육청 과학연구원에서 도내 국공사립 유치원 업무 담당자 사백 명을 대상으로 유아 나이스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유아나이스는 유치원 업무의 전산화를 통해 교육의 질을 높이고 행정 업무를 간소화하는 시스템으로 충남교육청은 지난해부터 교육부 시범교육청으로 선정돼 선제적으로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번 연수에서는 유아나이스 기능 개선 사항을 설명하고 현장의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번 연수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 조직 개편 이후 유아교육복지과가 주관하는 첫 번째 연수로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교육 내용으로 구성돼 참석자들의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대구시교육청 소식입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오는 시월 팔일까지 달성군 관할 어린이집 마흔네 개원, 영유아 칠백사십칠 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안전체험 교육을 운영합니다. 이번 교육은 달성군청과의 업무 협약의 일환으로 그동안 안전교육 체험 기회가 부족했던 어린이집 영유아들에게 생활 안전사고, 화재, 지진 등 비상상황에 대처하는 방법을 체득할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교육은 대구시교육청의 이동식 안전체험 차량을 활용해 진행되며 내용은 지하철 및 승강기 안전교육을 포함한 생활안전, 지진 상황 대피 요령, 화재 탈출 방법, 모형 횡단보도 및 신호등을 활용한 보행안전, 소화기 체험, 비상상황 발생 시 완강기 활용법 등 총 여섯 종의 내외부 체험 과정으로 구성됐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교육에 참여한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실시해 프로그램을 개선하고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안전교육 체계를 지속적으로 강화할 계획입니다. 강은희 교육감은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안전의 중요성을 체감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안전교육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 교육청 소식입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올해부터 제주교육가족의 마음건강 증진을 위해 마음성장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학부모와 학생들을 대상으로 오프라인 강연을 진행했으며 하반기에는 학생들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콘텐츠를 제작해 온라인으로 송출할 예정입니다. 유월에는 학부모를 대상으로 아주대학교 심리학과 김경일 교수가 학생 우울증에 대한 강연을 진행했고 팔월에는 중학생들을 위해 오동훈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를 초청해 또래 관계와 고민 상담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가자들의 구십구 퍼센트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눈높이에 맞춘 진솔한 상담에 높은 만족도를 나타냈습니다. 하반기에는 학부모와 교사를 대상으로 정서위기 개념과 예방법에 대한 콘텐츠와 학생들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한 질의응답 형식의 콘텐츠 총 이십 편을 제작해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 유튜브와 제주교육 인스타그램을 통해 방영할 계획입니다.
전북교육청 소식입니다. 전북교육청은 도내에서 처음으로 학교급식에 튀김 로봇을 도입했습니다. 전주 망성중학교 식생활관에 설치된 이 튀김 로봇은 관련 업체의 기증을 받아 마련됐으며 이날 서거석 교육감이 참석한 가운데 시연회가 열렸습니다. 이 로봇은 급식 인원 오백 명에서 천 명 이하의 학교에 최적화된 모델로 재료를 통에 담아 선반 위에 올려놓으면 로봇팔이 자동으로 음식을 튀겨냅니다. 튀김 과정은 정확하게 프로그래밍되어 일관된 맛과 품질을 유지하며 안전장치도 장착돼 있어 사람의 접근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멈춥니다. 서거석 교육감은 첨단 기술을 접목한 새로운 급식 환경을 볼 수 있어 기쁘다며 급식 종사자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학교 급식 환경을 적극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주민 다문화 교육 소식입니다. 인천 북부교육지원청은 이공이사 북부 다문화가정 학부모 동아리 달콤한 대화를 오는 시월 삼일까지 총 육 회에 걸쳐 운영합니다. 달콤한 대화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시작된 다문화 교육 지원 사업으로 매년 관내 다문화 가정 학부모들에게 한식 조리 실습, 자녀교육 정보, 학부모 역량 강화 연수, 다문화 가정과 일반 가정 간 교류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동아리 활동은 부평시장역 인근 신현대 직업전문학원에서 궁중잡채, 오므라이스, 김치볶음밥, 감자스프와 마늘 바게트 등 다양한 한식을 직접 만들고 나누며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또한 학부모 연수에서는 자녀의 행복한 학교 생활을 위한 부모의 역할과 담임교사의 소통하는 즐거운 학교 생활을 주제로 진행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균형을 잡으려면 계속 움직여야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도전과 움직임을 통해서만 안정과 발전을 이룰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내일도 더 풍성한 교육계 소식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EDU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